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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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 제 이름은 로희. 요즘 로희 동생 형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외동아들인데 어떻게 친형 친동생이 있지? 자, 아무튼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사칭범들을 참교육하러 왔는데요. 그런데요, 사칭범들이 없어요. 그냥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자꾸 저를 찐 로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칭 로이를 해서 정말 펫을 주는지 아니면 참교육을 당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저는 절대로 아이템을 달라고 하지 않고요. 그 누구에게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유후. 안녕하세요. 너튜버 로이랜드라고 합니다.
이미 로이임.
네.
이미 로이면 난 퓨디파이다.
<laughs> 녹화하실 분.
로이님 팬이에요.
제일 좋은 펫 주삼. <laughs>
이거 사기임.
아니에요. 전 찐임 산타하고 휴즈만 봤습니다.
이거 짭이다. 로이님은 착하신 분이임.
오, 로이님은 착하신 분이요. <laughs> 아, 너무 행복하네요, 여러분. 아, 진짜.
닉은 똑같은데.
와, 아, 이분 지금 저걸로 착각했다. 아, 디스플레이. 이래, 이렇게 디스플레이 닉네임을 이거 좀 없애야 돼. 금소님. 찔.
로이님은 그런 말 안 함.
로이님은 그렇게 말 안 함. <laughs> Let's go. 근데 그 여러분 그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제 아이디가 이게 로이 챌린지잖아요. 이게 원래 접니다. <laughs> 이게 첫 번째 계정이에요. 원래 로이랜드가 아니고 로이 챌린지였어. 야, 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진짜 준다고? 어? 어? 진짜 준다고?
Nope.
아, 가지고 노는 거네요, 여러분.
Nice.
다행이다. 날 가지고 놀아줘서 고마워. 그래요. <laughs>
그럼 디플릭은 뭔데?
아, 정말. 님들아. 맞아요. 저 사칭임.
신고 그거에 정지 먹이자.
야, 이러고 정지 먹으면 겁나 웃기겠다.
이 사람 신고하면 펫드립니다.
어?
저 했어요.
신고함?
신고했어요. 저 했어요. 했음. 신고했다. 이미.
님 이제 큰일 났다. <laughs> 펫을 얼마나 줘야 되는 거야? 어? 님 한번 보겠어. <laughs> 어떻게 주는지.
<laughs> 얘 나가버렸는데. <laughs> 얘 나가버렸는데요, 님들아. 야, 신고하면 펫 준 다음에. 야, 얘도 선 넘네.
자기도 뻥이었고.
자, 이번에는 이제 동생이라고 한번 사칭해 보도록 할게요. 동생. 저는 로희랜드 동생 사희라고 합니다. <laughs> 사기꾼 로희. <laughs> 저랑 같이 영상 찍으실 분.
크크크.
<laughs> 야, 반응 좋고요.
저요 크크크.
좋아요. 저 따라오세요. 자, 옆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사희. <laughs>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로희 동생이 펫 선물 받기. <laughs> 예. <laughs> 오늘 저에게 펫을 선물해줄 친구를 <laughs> 소개하겠습니다. 이름은 <laughs> 펫을 전부 준다고 합니다. 통했습니다.
아니요.
펫 주세요.
사기여도 주는 거입니다.
사기여도 주는 겁니다. 아, 너무하네. 이거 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대놓고 사칭인 척 하는 것도 이상하지 않음?
이상해서 더 의심스러운데.
이상해서 더 의심스러운데. <laughs> 저 말이 맞습니다, 여러분. 이상해서 더 의심스럽다.
로희님은 펫시뮬 안 하시는 거로 아는데.
VIP님, VIP님, VIP님. 왜요? 로희랜드 아세요? 제발 안다고 해줘요.
네.
저랑 친추 어때요? <laughs>
저 할래요.
오케이, let's go. 펫 하나만 빌려주시면 친추해드립니다.
크크 사기꾼이다. 로이여운 구걸하네.
이제 마지막 사칭범들의 궁극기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저 사실은 찐인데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해본 거라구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친구들이 조금 있어요. 사람들이 속아가지고 빼앗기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마지막으로 사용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진실을 말하겠습니다. 더 이상 구걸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제가 찐입니다. <laughs> 오늘은 사칭을 해보는 영상입니다. 사실 사칭들이 너무 많아서
님 쌤널로 제 다크산타 수락하는 거 찍으삼.
아니면 저분이 더 유화강을 뽑으려고 하지. 그럴까요? <laughs> 그럴까요? 오케이, 자, 그럽시다. Let's go. 이제 이름 outro 찍는다 그러잖아. 그럼 사람들이 아리까리 한다. 이제 사칭들한테. 사칭의 이게 궁극기야 이게 실제로. 오, 오, 오.
아, 진짜 미쳤다 미쳤어. 취소했습니다 여러분. 아유, 아유. 자, 이렇게 한번 사칭을 해봤고요 여러분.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저를 안 믿습니다. 절대로 주지 마세요. 아, 진짜 요즘 펫시뮬X가 너무 핫하다고 해가지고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배드워즈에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로이 여기 펫시뮬X에서까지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칭을 한번 해봤는데 역시 우리 구독자님들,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은 역시 펫시뮬에서 펫을 절대로 주지 않고 사기도 당하지 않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칭하는 사람들이 총 3가지 부류가 있다고 합니다. 로이라고 사칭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로이 동생이라고 사칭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로이 형이라고 <laughs> 사칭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세 부류고요. 이 사람들이 펫을 달라고 하면요, 여러분 절대로 펫을 주시면 안 되고요. 무슨 영상 녹화를 같이 해주겠다, 뭐 친추를 해주겠다, 그러니까 키트를 달라, 뭐를 달라, 그런 말 하는 순간 이런 사람들은 바로 쑥 차단해 주시면 돼요. 그냥 아예 무시하시면 됩니다. 저는 절대로 누구한테 뭘 달라고 절대로 하지 않으니까요. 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럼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